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요입니다. 제가 이제 한 1시간 반 정도 뒤에 디너 자리에 가게 되는데 어, 어반디케이 팀이랑 코스모폴리탄 팀이랑 다른 두 분의 뷰티 크리에이터 참가자분들이랑 저녁을 먹을 거예요. 그래서 저녁 식사를 가기 전에 음, 요 어반디케이 화장품들을 이용해서 한번 어, 저와 함께 준비하는 Get Ready With Me 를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 약간 컨셉은 evening look에 걸맞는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그럼 요요와 함께하는 Get Ready With Me 시작해볼까요? Follow, follow me! 지금 기초 단계까지는 다 마쳤고요. 제가 요번에는 요 어반디케이 올나이트 픽서를 사용해서 밀착력과 지속력이 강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이번 엘에이에 와서 날씨도 이제 따뜻하고 야외 활동을 하게 될 경우 땀이나 이런 것도 많이 흘리잖아요. 근데 요 어반디케이 픽서를 이용하면 지속력이 정말 강한 픽서라고 소문이 난 요 픽서를 사용하면 화장이 오래 지속된다고 해요. 자, 기초를 다 끝낸 상태에서 요 어반디케이 픽서를 뷰티 블렌더에 뿌려주세요. 그냥 이렇게 분사해서 살짝 얼굴에 두둥겨 주시면 화장품 밀착력이 더 좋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한번 이렇게 두둥기고 시작을 하려고요. 제가 메이크업을 할 때는 눈썹을 먼저 그리는데 이 어반디케이의 브로우 블레이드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이 제품은 뒤에 요 붓펜과 붓펜같이 생긴 이런 거와 펜슬이 동시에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사용을 해볼 거냐, 눈썹을 결을 한번 살짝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숱을 더 더해준다는 느낌으로 살살살살 그어줄 거예요. 그냥 짜줬어요. 그럼 이렇게 약하게 약간 여기도 채워진 것 같죠? 눈썹이. 이렇게 제 눈썹이 풍성한 것 마냥 이렇게 그려줄게요. 차이가 명확하게 있는 게 보여요. 여기 앞머리가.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펜슬을 이용해서 라인을 한 번 더 가볍게 이게 발색이 엄청 좋네요. 그리는 대로 쓱싹쓱싹 완전 잘 그려져요. 그 다음에 또 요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서 살살살살 결을 따라 블렌딩 해주세요. 어떤 분들은 제가 눈썹을 그리면 되게 처음에 이렇게 짱구 같아서 놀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제 또 이걸 깔끔하게 정리를 할 거예요. 어떻게 정리를 하냐? 컨실러를 하나 준비해주세요. 그것은 어반디케이의 컨실러예요. All Night Waterproof래요. Waterproof. 제가 요번에 사용할 제품들은 거의 다 waterproof예요. 그래서 야외 활동을 하거나 땀을 흘릴 때 굉장히 좋겠죠? 납작한 브러쉬에다가 살짝 묻혀주세요. 이렇게 컨실러를 묻혀주시고 어떻게 하냐? 이렇게 쓱쓱 눈썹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되면 정말 깔끔한 눈썹 라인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양쪽 눈썹을 다 완성을 해봤고요. 이제 저는 아이섀도우를 들어갈 차례인데 아이섀도우를 바르기 전에 요 아이섀도우 포션을 먼저 발라줄 거예요. 어반디케이 아이섀도우 프라이머 포션. 요 제품을 이용하면 밀착력도 좋은데 지속력이 더 좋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 손등에 살짝 이렇게 덜어주세요. 손등에 덜고 요거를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눈두덩이에 톡톡톡톡톡톡 얇게 펴발라주세요. 이런 식으로 눈두덩이에 그냥 살짝 펴발라줘도 밀착력이 확실히 좋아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루 날림 현상도 적고요. 요 네이키드 히트 팔레트를 사용해서 베이스로 브라운 톤을 깔아볼까 해요. 베이스로 요 Sauced 컬러를 Sauced 컬러를 발라볼게요. 가까이 가서 Sauced 컬러를 눈두덩이에 그냥 발색이 참 잘 되죠? 살짝만 발라도 발색이 정말 좋아요. 제가 한 번도 안 써본 요 Ashes를 한번 써볼게요. 이 컬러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약간 이런 정말 진한 갈색이네요. 이 컬러를 Ashes를 사용해서 요 뒷머리에 음영을 눈에 이런 식으로 음영을 줄게요. 이런 식으로 뒤에 음영을 강하게 줘봤습니다. 살짝만 블렌딩을 할게요. 그냥 뒤쪽에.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컨실러 브러쉬를 이용해서 컨실러를 살짝만 발색이 더 잘 되게끔 컨실러를 여기 눈두덩이에 발라서 요 눈 두덩이 중간에서 앞머리까지만 경계를 나눠줄게요. 이렇게 지금 눈두덩이에 발라줬어요. 이렇게 되면 발색이 당연히 더 잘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요 어반디케이 블링 블링한 문더스트 섀도우를 이용해서 어, 스페이스 카우보이 컬러예요. 제일 무난하고 이 보시면 펄이 너무 예뻐요. 이런 펄, 이런 은은한 예쁜 펄을 제가 눈두덩이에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요 위에 한번 발라볼게요. 보이시나요? 이 블링 블링함? 그 다음에 이 뒤를 아까 음영을 줬던 브러쉬를 이용해서 뒤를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줄게요. 요거는 헤비메탈이에요. 헤비메탈 글리터를 사용해서 제가 요런 제품이죠. 제가 삼 차 미션 때 사용했었던 제품인데 요 글리터를 이용해서 살짝 여기 눈 요쪽 위에만 포인트를 한번 줘보려고 해요.
어떤가요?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눈을 감았다 떴다 할 때마다 굉장히 매력적이겠죠? 음. 마음에 들어. 자, 이제 이렇게 섀도우를 하고 조금 더 밀착을 높이기 위해 이 올나이트 세팅 픽서를 한번 뿌려줄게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메이크업 단계에서 세팅 픽서를 뿌려주면 조금 더 지속 효과가 뛰어나다고 들어서 제가 한번 메이크업 중간중간마다 뿌려보려고 해요. <laughs> 자, 이제 속눈썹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짜란! 툭툭툭툭. 짠! 블링블링하게 속눈썹을 붙여봤습니다. 이 지저분한 부분은 클렌징 워터를 사용해서 면봉으로 닦아내 주시는 거 아시죠? 이 어반디케이, 이 제품은 제가 처음 써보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어반디케이 Weightless Ultra Definition Liquid Makeup. 음. 컬러가 저한테 찰떡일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촉촉한 제형이에요. 엄청 촉촉함이 눈에 보이네요. 응? 요거를 얼굴에 툭툭툭. 제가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후딱후딱 해야겠어요. 음. 그러니까 뷰티 블렌더를 사용해서 그다음 아까 사용했던 컨실러를 눈 밑에 촉촉촉, 이마 살짝, 코, 턱, 그 다음 광대 윤곽을 위해서 마구마구 그어주세요. 음, 음. 다음 또 뷰티 블렌더를 이용해서 흡수시켜주세요.
제가 원래 컨실러를 한 두세 개 바르는데 이거는 한 번 하니까 다 가려졌네요. 너무 좋은 상품이네. 효자템인데. 지금 보시면 이 Low Blow 컬러로 contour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좋은 게 컬러가 다양하니까 이곳저곳에 쓸 수가 있어요. 삼각형을 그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브러쉬로 살살살살 따로 묻히지 말고 그냥 눈썹 앞머리에 있는 거를 그냥 그냥 블렌딩 해주세요. 하이라이트 팔레트. 오, 제가 너무 좋아하는 Game of Thrones. 어, 팔레트 너무 예뻐. 두두 두두두두 두두두 Mother of Dragons. 예. 두두 두두두두 두두두. 저는 아, 얘네 이름이 아 드래곤, 비세리언, 리에갈, 리에갈이었나? 리에갈? 까먹었어요. 리에갈. 이거 리에갈 컬러를. 얘네가 Game of Thrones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용이 세 마리거든요. 한 마리가 죽었어요. 스포 미안해요. 이걸 사용해서 블러셔로 촉촉촉 살짝만 은은한 펄이 감돌아서 이런 거는 진짜 밤에 이제 조명이 있는 데 가면 광택이 보이시죠? 지금 피부가 지금 비단이 됐어요. 블러셔를 하고 under 아이섀도우를 마무리 좀 해볼게요. under 아이섀도우는 위에 발랐던 컬러들을 같이 바를 거예요. 아까 전에 요 뒤쪽은 어떤 걸 썼냐? Ashes. 요 Ashes, Naked Heat 팔레트에 Ashes를 써서 뒤쪽을 음영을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아까 사용했던 문더스트 스페이스 카우보이를 사용해서 눈 앞쪽에 포인트를 지금 은은하게 반짝이는데 아까 이용했던 이 헤비메탈에, 제가 아까 요걸 이용했잖아요. 헤비메탈에 그라인드를 이용해서 조금 더 강조를 해볼게요. 역시 이렇게 발라줘야 반짝반짝 티가 잘 나는군요. 이렇게 glitter를 사용해보았습니다. 아까 brow 제품으로 그냥 under 아이라인을 살짝살짝 그려서 이런 식으로 뒷꼬리랑 앞꼬리, 앞꼬리래, 뒷꼬리랑 앞머리에만 그냥 좀 더 그윽한 느낌을 넣어줄게요. 그냥 뭔가 조금 더 이쪽이랑 비교했을 때 그윽하지 않나요? 기분 탓인가? 이 스페이스 카우보이를 하이라이트로 한번 써볼게요. 코끝 살짝 살짝. 음, 이 펄 보이시죠? 장난이 아니에요. 살짝 살짝 턱 밑에 톡톡톡. 자, lips 컬러는 어떤 걸로 발라볼까요? Interrogate cream, Interrogate, Interrogate 컬러를 한번 볼까요? 어, 저는 이 컬러가 좋아요. Interrogate. 이게 약간 peach 톤인데 이걸 발라볼게요. Interrogate. 음. 메이크업 다 하면 뭐다? 픽서로 한 번 더 고정을 해준다. All Night 픽서로 고정을 해줍시다. 완벽해. 어떤가요, 여러분? 펄이 엄청나게 감도는 저의 glitter 메이크업. 여러분, 저 dress up까지 완료해봤어요. 어떤가요? 미국에 왔으니까 이런 옷쯤은 기본으로 입어줘야겠죠? 디너를 가는 자리에서.
요요와 함께하는 Evening Look, Get Ready With Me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해변에 갈 때 하기 좋은 그런 글리터 메이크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아, 너무 예쁘다. 저 요트 중 한 개가 정말 제 거였으면 좋겠네요. 저는 지금 디너를 먹기 위해서 여기 호텔에 있는 바에 왔어요. 지금 딱 석양이 지고 있어서 view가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아, 행복해. 제가 지금 글리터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이렇게 노을에도 반짝반짝 비추는 게 너무 좋네요.